59대 47, 12점 차 양인영 성공합니다. 공략합니다. 페이크 모션 그리고 던집니다.
네.
이정현.
저는 사실 좀 부족했는데 정현 언니가 진짜 너무 잘하셔가지고 네, 좋아요. <laughs> 아라 언니도 삼성에서 왔고 게리 언니 삼성에서 왔잖아요. 베스트 5 들어갔는데도 좀 막 이랬는데 막 게리 언니가 와가지고 그냥 툭툭 엉덩이 쳐주고 좀 그런 게 아무것도 아닐 수 있는데 좀 감동이었어요, 언니.
저번에 너무 좀 잘 안 됐었던 부분을 막 생각하고 막 이런 거보다는 좀 마음을 좀 비우고 했어요. 혜윤 언니랑 솔직히 혜윤 언니가 탑이잖아요. 반만 막아도 난 성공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.
59대 47, 12점 차 양인영 성공합니다.
turnaround 슛이 주특기예요, 제가 보기엔.
요즘 그 슛을 좀 많이 연습했는데 좀 연습한 게 코트에서 나와서 더 좋은 것 같아요.
연습 게임 할 때도 그렇고 항상 그런 걸 잘해요. 저는 그 슛은 잘 못 쓰거든요.
아니, 언니는 안 싸도 돼. <laughs> 지금처럼만 해. <laughs>
12득점째.
항상 좀 표정이 포커페이스? 그죠? 좋은 거 맞지, 언니?
뭔가 뭐 넣고 막 좋다보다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, 살면서.
<laughs>
그래가지고 <laughs> 넣으면 빨리 가야 돼. 저기 가면 안 그럼 놓쳐 나 <laughs> 없어져.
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. <laughs>